네, 안녕하세요. 안현주 변호사입니다. 네, 제가 법률 영어를 시작하고 나서 너무 법률에 대한 이야기를 못했던 것 같아서 오늘은 미국의 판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흑인에 대한 차별, 인종차별이 있었던 건 여러분도 다 아실 텐데요. 그러면 백인과 유색인종 간의 결혼은 언제까지 금지되었을까요? 네, 100년 전? 30년 전? 50년 전? 네, 오늘 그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판례는 Loving v. Virginia라는 판례입니다. 네, Loving. 너무 이름도 딱 예쁘잖아요. 네, 성이 Loving이었습니다. 사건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드리면 버지니아에 사는 어떤 백인 남자 리처드 러빙이라는 사람과 또 흑인 여자, 네, 살고 있었어요. 밀드레드라고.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고등학교 때 만나서 사랑에 빠집니다. 근데 그 당시 버지니아에서는 백인과 백인이 아닌 사람이 결혼하는 경우 불법이다. 그리고 처벌받는 조항이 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좀 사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밀드레드가 임신을 하게 돼서 어떡할까, 우리 결혼을 어떡하지 하다가 아, 그럼 버지니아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자. 그러고서 워싱턴 DC로 가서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고 다시 자기네 동네인 버지니아로 돌아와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네, 찾아옵니다. <laughs> 네, 찾아옵니다. 그래서 당신 무슨 관계냐 했더니 벽에 걸려있는 marriage certificate이라 그래서 이제 결혼 증명서 같은 거예요. 결혼했다는 증명서를 보여주면서 우리는 부부다 하니까 사실은 버지니아에 그런 법이 있었던 거예요. 자기네 주 안에서 결혼하는 게 불법이니까 다른 주에 가서 결혼하고 돌아오는 커플들도 처벌하는 조항이 있었는데 그것까지는 몰랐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재판에 넘겨지게 되고 징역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대신 집행을 유예해 줄 테니까 버지니아를 떠나서 25년 동안 돌아오지 말아라. 네, 그렇게 하면 유예해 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결국 버지니아를 떠납니다. 떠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자기들의 사건 때문에 소송을 제기하게 되죠. 자신들의 권리를 위해서. 자, 그러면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시 법에서는 화이트와 non-white 간의 결혼, interracial, 네, 다른 인종들 간의 결혼, interracial marriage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버지니아는 그런 법을 만든 주니까 아무래도 자기 입장을 왜 이 법이 필요한지 이런 입장이었을 거고, 러빙은 우리들의 권리가 침해됐다. 우린 서로 사랑하는 사이인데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결혼할 수 없고 같이 행복하게 지낼 수 없으니 이거는 부당하다. 네, 헌법에 위배된다. 네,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 사건은 미국 연방대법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네, 그러면 미국 연방대법원에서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사실은 그로부터 약 80년, Loving v. Virginia가 1967년도 사건이에요. 근데 그로부터 80 몇 년 전에 사실은 알라바마에서 똑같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Pace v. 알라바마라고 해서 그때도 흑인과 백인이 결혼을 하고 알라바마에서는 그 사람들 간의 그 타인종 간의 결혼을 불법으로 보고 있는 법이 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미국 연방법원은 1882년인가 3년인가 네, 그때 헌법에 합치해. 이게 무슨 문제야? <laughs> 네, 헌법에 합치한다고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1967년 이들은 이미 어떻게 보면 확고한 대법원, 연방대법원 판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소를 제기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결과가 달라집니다. 자, 여기서 궁금한 거는 무슨 논리로 달라졌을까요? 내지는 버지니아 주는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게 헌법에 합치한다, 네, constitutional 하다라고 주장했을까요? 궁금하시죠? <laughs> 네, 버지니아 주에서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 법은 흑인만 처벌하는 법이 아니다. 잘못을 한 흑인도 처벌하고 백인도 처벌하고 모두를 equally 처벌하는 법이니까 equal protection이다. 네. 그건 평등하다. 뭐가 문제냐. 그리고 이거는 지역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괜찮다. 이런 식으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연방대법원에서는 다르게 보았습니다. 네, 백인들 입장에서 보면 이 법이 뭐가 문제가 됐을까요? 여기서의 말했던 건 백인은 유색인종과 결혼할 수 없다. 유색인종은 백인과 결혼할 수 없다. 그래서 문제됐던 건 이제 백인들 입장에서는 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사람이랑 결혼할 수 없냐. 백인에 대한 차별이다. 네, 그런 이야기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주된 논거는 지금 버지니아가 주장하듯이 뭐 동일한 법이 백인도 처벌하고 유색인종도 처벌하고 뭐 흑인도 처벌하고 모든 사람한테 법이 적용이 똑같이 되니까 문제 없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이런 기준을 나눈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 기준을 나눈 것 자체가 인종이라는 한 가지 요소, 그리고 그 인종이라는 요소를 내세워야 할 특별한 근거나 어떤 필요성이 없는데도 인종이라는 이유만으로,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그 근거로 서로를 차별하고 결혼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런 경우 anti-classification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분류하는 거 자체가 문제가 된다라고 보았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본 것은 결혼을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랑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본질적인 권리잖아요. 그런데 그런 본질적인 권리를 나라에서 침해하거나 제한할 때에는 적법 절차에 따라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 적법 절차에 따르지 않고 매우 본질적인 권리인 타인과 결혼, 자기가 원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하였다라고 보아서 적법 절차의 원리 due process라고 하거든요. Due process clause의 위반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면 본질적인 권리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네, fundamental right. 네, 우리가 뭐 fundamental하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네, fundamental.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는 걸 굉장히 본질적인 권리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fundamental right라고 보았고요. 그래서 대법원에서 표현하기는 liberty, 자유는 자유. Liberty includes the right to marry someone you love. 그래서 자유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결혼할 수 있는 권리를 포함한다라는 논리를 내세웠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지 않나요? 네, 이 논리가 나중에 동성 결혼이 합헌이냐, 동성 결혼 금지가 위헌이냐 합헌이냐라는 논지가 네, 이제 2000년대에 들어와서 얼마 전이었죠? 그런 판례를 판단할 때 매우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하잖아요. 왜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는 결혼 못해? 네, 비슷하죠. 왜 흑인과 백인은 결혼 못해? 그리고 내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랑 결혼할 수 없게 하는 거, 이렇게 나눠 놓는 것. 이런 논리들을 나중에 이제 same-sex marriage case에서도 많이 도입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판례는 사실은 굉장히 좀 재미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게 얼마 되지 않은 일이에요. 1967년에 있었던 일이고 2016년인가 Loving이라는 제목으로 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도 나왔습니다. 네, 두 분은 잘 살았고요. <laughs> 근데 남자분은 제가 봤을 때 교통사고로 좀 일찍 돌아가셨고 부인은 최근 네, 꽤 늦게까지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네, 재미있는 미국 판례들, 또 의미 있는 판례들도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